안녕하세요. 랜드고 한양부동산TV 김수현입니다. 오늘 정말 특별하고 재미있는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넓은 마당에 건물은 두 동, 거기에 대표님의 상황에 맞춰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선택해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매물입니다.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꼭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화성시 봉담읍 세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대지 면적이 무려 435평에 달하는 아주 넓은 부지고요. 이 부지는 두 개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넓은 땅 위에 60평짜리 공장동과 27평짜리 사무동, 총 두 개의 건물이 각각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입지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남봉담 IC에서 차량으로 단 8분 거리에 위치해 수도권 남부권은 물론 전국 어디로든 물류를 보내기에 아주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12m 넓은 포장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어서 40피트 대형 트레일러도 마당 안까지 아주 쉽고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이 넓은 마당입니다. 주차는 10대 이상도 거뜬하고요. 대형 차량이 물건을 싣고 내리거나 방향을 돌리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광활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공간이 워낙 넓어서 필요에 따라 가설 건축물을 추가로 설치해 창고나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그럼 건물 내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공장동입니다. 건축 면적 약 60평으로 처마까지의 높이가 6m로 아주 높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내부에 기둥이 없는 깔끔한 구조라서 공간 전체를 손실 없이 활용할 수 있고요. 제조업소나 물류 창고 등 어떤 용도로 사용하셔도 만족하실 겁니다. 전력은 20kW 인입되어 있고 내부에 단독 화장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에 있는 사무동입니다. 약 27평 크기의 단독 건물로 공장과 완벽하게 분리되어 쾌적하고 독립적인 사무 공간을 꾸미실 수 있습니다. 이 사무동에도 별도의 화장실이 갖춰져 있고 5kW의 전력이 들어와 있어 직원들의 업무 환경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이 매물의 가장 특별한 점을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이 매물은 대표님의 투자 계획에 따라 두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선택하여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바로 태양광 발전 수익입니다. 매수 시 건물 지붕에 태양광 발전 패널 설치를 지원해드립니다. 이를 통해 무려 20년간 매월 114만 원에서 최대 140만 원에 달하는 안정적인 연금성 수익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공장을 매입하는 것을 넘어 미래를 위한 확실한 투자처를 찾으시는 대표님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이 조건으로 진행하실 경우 매매 가격은 평당 320만 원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매매 가격 조정입니다. 부가적인 수익보다는 초기 투자 비용을 줄여 합리적인 가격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싶으신 대표님을 위한 조건입니다. 이 경우 평당 305만 원으로 가격을 조정하여 총 매매가 13억 2675만 원에 이 모든 것을 소유하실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부가 수익을 선택하시거나 합리적인 매매 가격을 선택하시거나 오직 대표님의 필요와 계획에 맞춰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상은 화성시 봉담읍 세곡리에 위치한 물건에 대한 간략한 소개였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나 물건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화면의 연락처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